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레퍼토리를 다, 그러니까 연주곡을 조금 다루실 수 있으려면 어느 정도 독보가 된다는 가정하에 저는 먼저 들어갈 수 없고 일단 양손 연주를 해야 되니까 독보가 어느 정도 된다는 가정하에 저도 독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성인분들의 첫 수업, 뉴에이지를 한다고, 그러니까 희망하시는 성인분들의 첫 수업은 봄날 벚꽃 그리고 너, 무조건 첫 번째 곡으로 <laughs> 제가 드리고 있어요.
그쵸. 먼저 들어가시면 안 돼요. 그쵸. <laughs> 따라리랑
딴, 딴.
네.
그래서 제가 이 곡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단 왼손이 패턴이 반복이 돼요. 같은 왼손 반주를 몇 마디를 계속 한다던가 또 오른손도 따라다라단 딴따다다다단 했을 때 몇 마디를 계속 붙임줄로 누르고 있다거나 <laughs> 그게 이제 붙임줄로 몇 마디 누르고 있어서 왼손만 치면 되고 똑같은 거 계속 치면 되고, 그리고 그 왼손이 자리가 바뀔지언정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렇게 독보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서 그거를 추천드리는 편이고, 근데 봄날 벚꽃 그리고 너 이 곡의 원곡은 조표도 굉장히 많고 그러니까 그쵸.
왈츠리즘 쿵짝짝 쿵짝짝. 맞아요. <laughs> 생각났다. 붙임줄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아, 맞아. 없어요. 원곡이 아니죠, 원악보가.
화성, 구성, 음도 많아요. 그래서 어렵거든요. 근데 이제 성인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<laughs> 드리는 몇 가지 교재를 또 보여드릴 <laughs> 짜자잔!
<laughs> 또 많이 가져왔어요.
자, 이거 교재 홍보가 아니고요.
짜자잔. <laughs> 이것도 내돈내산.
<laughs> 내돈내산, 내돈내산입니다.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교재고, 이렇게 교재, 뉴에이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뉴에이지 교재마다 봄날 벚꽃 그리고 너는 무조건 있어요.
<laughs> 네.
어쨌든 첫걸음용 하면은 우리 학원에서는 바이엘 후반 과정 친구들이 할 만한 연주곡이라서 이제 독보를 어느 정도 하는데 너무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레퍼토리들이 담겨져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돼요.
그쵸.
그리고 또 처음 만나는 뉴에이지 피아노 곡집, 이 교재도 나온 지는 되게 오래됐다고 했는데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.
예쁘죠?
<laughs> 근데 요것도 초급, 중급, 고급으로 나눠져 있어요.
<laughs>
그래서 이 초급 교재를 딱 보면은 바이엘 후반 뭐 한 3, 4권 정도?
그쵸. 그쵸.
1권부터 4권까지 나눠져 있는 교재 중에 3, 4권 정도 연주할 수 있다 하면은 이거는 좀 무난하게 연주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근데 뉴에이지 말고 클래식 소품을 연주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. 짜자잔! <laughs> 요것도 이제 최근에 출간된 교재예요.
<laughs>
뭐 신사임 선생님께서 만드신 화려한 클래식 레퍼토리가 있는데 쉬운 연주 편이 있고요. 이제 연주 효과가 좋은 거 조금 더 난이도가 있게 편곡이 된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쉬운 연주 편은 이제 성인분들 똑같이 4권 피아노이나 아니면 뭐 체르니 100 정도 수준의 독보와 연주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조금 좋게 정말 너무너무 좋은 클래식 작품들을 연주할 수 있도록 편곡을 해주셨어요.
4권? 음, 어, 음, 음, 음. 하실 수 있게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서 뭐 클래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교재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책들을 뭐 다 구매를 하기가 힘들다 하시면 악보 사이트 있잖아요, 요즘에.
음,
그쵸? 악보 사이트에 가서 그러면 난이도가 뭐 쉬운 버전, 어려운 버전 이런 거 다 나와 있어서 내가 연주하고 싶은 곡 검색하셔서 적당한 난이도에 있는 곡을 구매하셔서 연습을 하셔도 없는 것도 있고 있어요.
그쵸. 많이 있어요. 네. 음, 음, 음. 주표가 있는 것도 있고, 주표가 없는 것도 있고, 이렇게.
그래서 그러면은 좀 이런 사이트를 추천드릴까요? 사용하시는 곳 있어요? 추천해 주실 만한 곳?
지금 기억은 안 나지만 띄워드릴게요. <laughs> 지금 기억은 안 나는데 띄워드릴게요.
<laughs> 마음만은 피아니스트.
<laughs> 아, 마피아.
<laughs>
맞아, 맞아. <laughs> 기억이 났다. <laughs> 기억이 났다.
여기에 정말 다양한 편곡자분들이 곡을 올려주셔가지고 편곡이 진짜 다양하고 너무 좋은 곡들이 많은데 여기는 그래도 악보 가격이 조금 비싸요.
음, 음, 음. 맞아요, 맞아. 음, <laughs> 음.
편곡하시는 분들이 직접 올리시는 거다 보니까. 근데 이제
근데 또 장단점이 있죠. 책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곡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, 음, 음,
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. 대신 저렴하다. 한 권에 뭐 7,000원, 8,000원, 뭐 비싸야 10,000원 정도 되고, 대신에 이제 그렇게 내가 원하는 곡만 쏙쏙 할 거면은 마피아에서는 그쵸?
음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런 사이트가 좋죠.
한 2,500원에서 뭐 5,000원짜리도 있고 악보가 뭐 그런 것도 있고 다 달라요.
맞아요, 맞아. 다 다르니까. 악보바다.
악보바다도 있는데 거기는 저는 마피아가 조금 더 예쁜 편곡이 많은 것 같아요.
음, 거기보다는, 네, 네, 더 나을 것 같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어.
악보바다는 그래도 비교적 한 곡당 비용이 조금 저렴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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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1,000원? 500원짜리도 있고 뭐 그래서 그런 사이트에서 하나씩 하시는 것도 좋고, 이렇게 교재를 하나 구매를 하셔서 하셔도 괜찮고, 그 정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
하시는 것도 좋고.
네, 일단 그 멜로디가 좀 듣기에 좋아야 딱 당기는 그런 곡들이더라고요.
많이 들어본 곡.
네, 그래서 보통 인생의 회전목마, 그리고 플라워 댄스, 그리고 언제나 몇 번이라도 세 가지.
네. 어, 몇 번이라도. 학원 아이들도 막 기초 단계 바이엘 치고 있는데 저 이거 언제 칠 수 있어요?
음, 어, 썸머도 있습니다.
항상 물어보는 그런 곡들. 맞아, 썸머.
맞아. 캐논, 썸머, 뭐
네.
어, 맞아, 맞아.
엘리제를 위하여, 뭐 터키 행진곡 정말.
음, 캐논.
요즘에는 뭐 라라랜드 이것도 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.
맞아요. 말할 수 없는 비밀?
아, 맞아.
네, 이것도 해드리고.
그건 약간 고급 단계죠.
그렇죠.
그죠?
흑건, 백건 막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뭐 시크릿 뭐 이런 거.
네. 근데
저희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런 곡들은 이런 거 치고 싶어요.
맞아요.
가지고 오시면 비슷한 수준이긴 한데, 네, 한 번씩 권해드리긴 해요.
네, 보통 치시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그 난이도에 맞춘 이제 네, 편곡으로 내드리곤 합니다.
음, 음. 아, 편곡이 쉽게. 맞아요.
잘 치시는 분은 원곡 치세요.
음, 음, 음.
조금 안 되시네. 편곡된 거?
<laughs> 근데 얘기를 드리다 보니까 클래식이 아닌 <laughs> 곡들을 추천을 드렸어요.
아,
근데 지금 추천드린 거는 가볍게 접근하실 수 있는 곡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.
음, 가볍게. 네. 즐기면서.
그만큼 클래식이 조금 또 어렵다는 뜻이에요.
어,
그렇죠.
네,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귀에 익은 곡들로 접근을 편하게 하시면서 아까 추천해 주신 그런 곡들을 배우면서 실력도 쌓고 그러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